소리만 들어도 참 시원하죠. 분수대에서는 물이 힘차게 솟구치고 물벼락을 맞는 아이들은 신이 납니다. 한여름에 무성한 나무 그늘처럼 시민들의 쉼터가 되고 있는 이곳은 부평공원입니다. 부평공원이 이렇게 도심 속 울창한 숲이 되어 시민의 품에 안기게 된 것은 불과 이십 년 전의 일이에요. 일제강점기에는 무기를 만드는 조병창으로, 또 해방 후에는 군부대가 차지한 땅이었습니다. 광장 한편에 노동자 동상과 소녀상이 우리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며 서 있네요. 저녁이 되자 공원은 더 북적입니다. 산책하는 사람들, 기체조를 하는 사람들, 배드민턴도 하고 농구도 하고 여름밤을 즐기는 사람들을 응원하듯 백운역을 일 호선 기차가 힘차게 지납니다. 이제는 시민들에게 넓은 품이 되어준 공원, 인천 부평에 부평공원이 있습니다.
이 캠페인은 인천광역시 부평구와 함께합니다.